갑돌이는 오랜만에 만복이를 만났다. 집에서 바가지를 긁는 마누라 때문에 스트레스 가득이었는데.
어이 만복이. 술이나 한 잔 빠세.
자네 얼굴이 왜 그래?
왜긴 왜요. 집에 있는 살쾡이 때문이지.
제수씨가 왜? 그 순하던 여인이.
순하기는. 연애할 때는 그냥 막 내가 원하는 대로 누우라면 눕고 엎드리라면 엎드렸는데 지금은 그냥 맹수야. 나 무서워. 그나저나 자네 제수씨는 그렇게 자네한테 순종한다며. 집에 오면 발도 씻겨주고 밤새 봉사해주고. 비결이 뭐야?
친구 잘 둔 덕분이제.
친구?
내 친구 창식이 말이요.
창식이라면 그 의원? 설마 자네 소중이에 무슨 시술이라도 받았는가?
어, 나 그런 거 질색하잖아.
그럼 양기에 좋은 약이라도 탔는가?
그럴 돈이 어딨어? 그 돈이 있으면 술 한 잔 더 먹지.
도대체 비결이 뭔데?
내 대신 마누라를 창식이한테 보냈지. 그리고 창식이가 한마디 해줬어.
뭘 했는데?
제수씨가 자꾸 바가지 긁으면 내 정력이 날이 갈수록 감퇴할 것이라고. 그날 이후로 순한 강아지가 됐지 뭐야.
이봐 친구. 나도 창식이 친구 좀 소개시켜주소.